와, 상대가 누구죠?
누, 얼, 어, 상대가 누구, 상대가 누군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거 상대가 주- 예, 상대가 중요한데 좀. 랜딩님이랑 스포 게임 가능하신가요? 근데 미니 형이 약간 여유가 느껴졌는데요. 랜딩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약간 그 ladder 점수 듣자마자 일단 자연빵으로 느낌을 볼까요?
네, 그렇게 하고, 하- 그, 지면은, 네, 격차 나면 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좀 격, 어, 격차 많이 난다 싶으면은 약간 이제 약간의 딜을 해보고요. 바로 비전 주시고요.
네.
무슨 빌드를 타야 될까? 일단은 자신 있는 빌드가 뭔가요, 랜딩님?
저 요즘에 그 스승이 알려준 벙커 더블 하고 삼룡이 먹는 거 하고 있습니다.
오, 그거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벙커 더블.
네.
이제 어떤 느낌으로 갈 거냐면 랜딩님 그 타이밍 좋아하시잖아요.
네네네네네.
타이밍 좋아하시니까 이제 트리플 먹고 한 팔 팩, 구 팩 늘려서 타이밍 한번 갈게요.
아, 상대 리콜 못 쓰는 그 좀 더 빠른 타이밍.
그죠? 아비터 전에, 아비터가 있더라도 그 전에 이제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
네.
그런 컨셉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뭐 상대 하는 거 봐서 근데 달라질 수도 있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 십일 대 barrack 찍고 십삼 대 서치 가면 됩니다.
네.
십삼 서치. 십이 가스 하고요. 지금 하나 나가세요. 일찍. 나가도 상관없어요. N서치로 갑시다. 어느 곳으로 가던 간에.
네.
제발 원서치기를. 일단은 그 N서치 가면은 무조건 위치 파악은 가능합니다.
네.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laughs> 아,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어, 일단 서플 지어주고요. 자, 바로 꺾어주세요. 팩토리 이제 지어주면 됩니다. 팩토리 짓고요. 제가 봤을 때 미니 형 일단 처음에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이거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근데 뭔가 엄청 자신감 있게 하시지 않을까요?
그죠. 약간 이제 ladder 이제 천구백 점인 거 듣고 약간 내가 우위다, 자신감 있게 할 가능성이 높죠, 이거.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약간 움츠려 있는 척 하다가 한 방을 노리는 거죠. 일단은 벙커 지어주러 가세요. 자, pylon 위치 파악하고 pylon 그냥 죽더라도 최대한 오래 돌리세요. 삼 pylon 위쪽에 지었고, 어, 두 번째 pylon. 자, 벙커 하나 지어주고요. 자, 제가 봤을 때 밑으로 probe 움직인 거 봐서는 아둔을 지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command 지을 준비하고 앞마당 가스 파세요. 아니, 본진 가스 파세요.
네.
이거는 이제 안정적으로 가겠습니다. 본진, 그 command 짓고 서플 짓고 탱크를 찍으세요. 서플 지은 다음에 이십삼이죠, 인구.
네.
서플 짓고 탱크 찍고 일꾼 하나 찍으세요. 일꾼 돌리지 마세요.
네, 안 돌리겠습니다.
그냥 일하러 가세요. 어차피 다크 같은 거는 이제 터렛으로 막을 거거든요. 탱크 찍고요.
네.
이제 드라 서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드라 막 서치.
아,
그러면은 이제 사 분 삼십 초 때 이제 드라 사업 되니까 지금 일꾼 하나 앞마당으로 가세요.
네.
그 앞마당으로 가서 미네랄 캐고 돌아오세요.
네.
그냥 dragoon이 때리면 이제 리페어 붙고.
와.
그 엠베 하나 지으세요. 엠베 하나, 예, 탱크 하나 더 찍고 mine up 하세요.
탱크 하나 더 뽑을까요? 어, 사업했습니다.
드라 사업이 됐죠. 탱크로 이제 싸대기 갈기고요.
어, 사업 안 됐는데요? 안 싸우는데요?
사업 된 거예요, 된 거.
아, 된 거예요?
Mine up, mine up.
네.
그리고 일꾼은 일곱 마리 붙이세요. 지금 한 마리 나가 있으니까 여덟 마리 붙이는 거거든요.
네.
일곱 마리 붙이면 딱 여덟 마리. 그리고 엠베 완성되면 앞마당 쪽에 터렛 하나 박으세요.
네.
Vulture 찍으세요. Vulture 세 마리까지. 그 마린, 마린 빼서 한번 압박 나가세요. 그냥 다리 앞으로만 탱크 같이. 살짝 이제 vulture 나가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돌아오세요. 다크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제 터렛 끼고. 아, 저기 있구나. 자, 그러면은 vulture를 세 시 쪽으로 나가세요. 만약에 dragoon 있으면 바로 빼고요. 다크 가능성 있거든요. Vulture 세 시 바로, 바로 빼세요.
팩 하나, 네.
자, 이거 vulture 봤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아, 그냥 빼. 어, 정, 전진. 그냥 셋이 가서 마인 까세요. 퇴로 쪽에. 아니, 그냥 빼세요. 그냥 전진하세요. 그러니까 밖으로 빼세요. 여섯 시로 가세요. 드라 빼니까. 그리고 앞에 vulture 전, 앞에 vulture 가고요. 앞에 vulture 이제 다크다.
어, 네.
아카데미, 아카데미. 이거는 바로 타이밍 갑니다. 아카데미 찍고. 아카데미.
벌처 언제까지 뽑을까요?
vulture는 이제 세 마리 찍고 탱크. 이제 vulture 나가고요. 마인 깔러, 그 밖에 깔러 나가고, 최대한 깔 수 있으면 까, 그, 일단 정면으로 나가세요. 정면, 어, 그, 정면으로 나가세요. 어, 마이, 드라 하나 잡았고, 팩토리 하나 더 늘리세요. vulture 찍으세요. 애드온 달지 말고.
네.
이제 상대 입구 쪽에 그 마린 꾸준히 찍어요. 타이밍 나갈 겁니다.
네.
마린 꾸준히 찍으세요. 스캔 바로 달아요. 완성되면. 어, 다크 하나 잡았고. 네, 핑을 해야겠다. 그, 일꾼 하나 이쪽으로 나가세요. 보이죠?
어, 네.
그쪽에 이제 터렛 하나 박을 준비할 거예요. 그냥 몰래. 그리고 보-, 스캔 달고 본진에 터렛 하나.
네.
다크 드랍일 수 있으니까. Siege mode up 하세요. 마린 꾸준히 찍고.
네.
사 탱크 이후에 이제 vulture 찍을 겁니다.
네, 네.
어, dark drop, dark drop. 그 수비하러 오세요. 탱크 다. 오 탱크까지 찍고요.
네.
이거 터렛 수비, 터렛 수비, 터렛 바로 스캔 때려. 그 저기 너, 내리는 순간 그 팩토리 쪽에 터렛 하나 받고요. 그 터렛, 터렛끼리 있는 곳에. 자, 그러면은 이거 무시하고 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가요. 그냥 나가. 그냥 나가. 다 진출. 다 진출. 그 barrack 들고 마린 다 빼고 진출. 그 여기 잡을 겁니다. 터렛 미리 지어놓은 이유는 그 detecting 하려고 탱크 뒤쪽에 하나 빼거든. 그 쉬-, 놀고 있거든요. 돌거든요. 다 데려와서. 그 병력은 지금 당장 랜딩님이 많아요. 탱크 잘 모아서 그 이제 다리 쪽 잡고 터렛 받고 이제 천천히 전진하세요. Arbiter 느립니다. 더 전진. 그 다리 쪽까지, 약간 그 벽 타는 곳까지. 벽 타는 곳으로 가세요. 벽 타는 곳. 그쪽에 터렛 취소하고 탱크 시즈 모드 풀고. 어차피 스캔 있으니까. 자, 탱크 다 끌어오세요. 이거 랠리 원탱에서, 원팩에선 vulture, 투팩에선 이제 그거. 자, 가, 전진하세요. 터렛 받고 전진하세요. 빠르게.
자, siege mode 여기다가 mine 받고 삼 탱 풀고 빠르게 앞마당까지 전진. 이거 아니, 일단은 그 dark 조심하세요. 스캔. 그죠? 뒤에 삼, 뒤에 투탱 풀고 탱크 더 하나 오니까 저기 앞, 앞에 탱크 박으면서 과감하게 가세요.
네.
이번에 과감하게 vulture 몸빵하면서. 병력 얼마 없어요. 어, 거기 과감하게 자꾸 turret 박으세요. Turret. Turret. 그렇죠. Dark 내리면 바로 스캔. 그렇지. Repair, repair, repair. 뒤에 일꾼 하나 있고 뒤에 일꾼으로 repair. 뒤에 일꾼으로 repair. 이제 돈 되면은 armory 짓고요. 그렇지. 일꾼 하나 더 데려오세요.
네.
이제 vulture 하나만 여섯 시 가고 탱크 좀 더 하나 전진. Vulture 하나 여섯 시 멀티 체크. 그렇지. 벙커 지세요. 벙커. 탱크 쪽에 벙커. 이거 여섯 시 먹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벙커 짓고 탱크 repair. 앞마, 그 앞마, 상대 앞마당 탱크 흘립니다. 이거 드라점사. 탱크로 드라점사. 뒤에 vulture 많아. 벌탱 다 어택당. 탱크로는 드라점사. 자, 좋아요. 좋습니다. 앞마당에 mine 깔고 siege mode. 그렇지. 벙커 하나 박아주고 zealot, zealot 때리세요. Moving shot vulture. 좋아요. 여, 이 라인만 유지하면서 여섯 시 깨면 이깁니다. 여섯 시 스캔 한방. 그렇지. 아직 없죠. 이거 급할 필요 없죠. Factory 하나 더 늘리세요. 돈 되면. 일꾼 꾸준히 찍으면서 앞마당 가스 세 마리 파고. 그리고 상대 본진 스캔 한방. Arbiter 이제 막 나왔거든요.
아비터
여섯 시 이제 탱크 이제 뒤쪽에 두 마리 풀고 vulture랑 같이 가세요.
네.
앞마당 이제 유지하면서, 자, 앞마당 스캔 뿌려서 이것만 이제 유지 잘하세요. 여기만 이제 굳건히 유지하면 됩니다. 천천히 병력 모아서 여섯 시 가면 돼요. 지금 투탱크 투벌처, 뒤에 있는 투탱크 투벌처로 이제 여섯 시 가세요. 그 dragoon 두 마리 있었거든요. 이제 factory 올리고 factory add-on은 하나 다세요. 정면에 이제 많았으면 리콜은 못한다는 거죠. 탱크 얼렸고 nexus 점사 여섯 시 넥 점사하고 뒤에 siege mode 벽 타고 siege mode 여기 붙어서 mine 최대한 까세요. 여섯 시만 깨면 돼요.
이 라인만 유지하면 되거든요. 탱크, 탱벌 계속 찍어주고 이 다리 라인만 유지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벌, 상대가 달려들 때 스캔 스캔 뿌리고 여섯 시 pylon 다 까세요. 그 vulture 여섯 시 있는 거 mine 까세요. zealot 오면서 수비하러 올 수 있으니까 mine 다 깔면서 이거 pylon 깨면 오백 원에 인구 막히거든요. 탱크 일단은 뭐 어쩔 수 없고 스캔 한번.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라인만 유지하면 됩니다. 자, 뭐 걷어내줘도 괜찮아요. 이러면 이제 앞마당에 랠리 바꾸고 한번 모을게요. 이거 트리플은 좀 늦, 늦게 먹어도 괜찮거든요. 천천히. command를 그냥 열두 시로 갈게요. 이거 어차피 세 시 바로 먹기 빡세잖아요. 그죠?
네.
열두 시 먹을 거예요. 열두 시 먹고 벌탱 계속 찍고 골리앗 한번 누를게요. 어차피 리콜은 당장 못 와요.
네.
그 vulture 나가서 앞에 mine 깔면서 하세요. 시약보. 어차피 본진 자원 지금 유리합니다. 그리고 facility 완성되면 바로 공이업이 armory 하나 더 짓고요. mine 최대한 많이 깔아주세요. 입구 쪽고 세 시에도 이제 리콜 시약보에 미리 해주고, 그 세 시에 dragoon 하나 있으면 제거하세요. 저거 제거. 저거 제거하고 열두 시 먹고 vessel 찍을게요. 그리고 골리앗도 이제 한 네 마리 찍을게요. 그리고 이제 mine으로, mine을 본진에 박으세요. 그 서플이나 뭐 이런데 리콜 할 만한 곳에 적절히 펼쳐서 지금 나, 앞바닥에 있는 vulture로, vulture 일곱 마리로.
네.
그러면서 이제 나가 있는 vulture는 밖에 센터 쪽에 이제 시약보하면 됩니다. 요런 곳에, 이런 곳에
네.
서플 쪽에도 이제 그 mine 좀 박아주고요. 서플 이제 회전력에서 안 되거든요. 그리고 요런데 turret
네.
turret 지어주고 열두 시를 이제 먹을 거기 때문에 command 안 치고 일꾼 붙이세요. 앞마당 여덟 마리, 본진 여덟 마리. Vessel 나왔고요. 이쪽에 시야 확보 잘해야 돼. 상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봐야 되겠네요. 랠리 하나 그 잘못 찍혔거든요. Vulture.
아, 그러네.
이거로, 이거로 시-, mine으로 시야 확보. mine 깔고 빼세요.
병력만 꾸준히 찍으면 이긴 상황입니다. 세 시 그 탱크 나와서 이렇게 라인 그으세요. 지금 vulture랑 같이 본진에, 본진에 vulture 꼈거든요. 이것도 다 데려오고 vessel도 갖고 오세요. 병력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쪽에 마인을 깔아놓으세요. 뒤쪽으로 오는 게 무섭잖아요.
네.
그리고 열두 시 스캔 달고 뒤쪽으로 마인 깔아놓고, 그죠? 골리앗도 좀 찍어주고요. 공이업 찍었죠. 그죠? 마인 좀 깔아주고 여섯 시 한번 스캔, 열두 시 스캔 다세요. 열두 시 스캔 달, 달고 이제 나갈 준비할게요. 열두 시 드라 무시하고 나가세요. 그냥 vulture 다 모아서 시즈 모드 다 풀고, 다 풀고 나가세요.
네.
앞마당 go. 앞마당 go. 그냥 과감하게 병력 없어요. 얼마 없어. 다 go. Vulture까지. 이쪽으로 스캔 한번 뿌리면서 어택당. 열두 시는 command 띄우세요. Command만 띄우고 이제 자, 앞마당, 앞마당 go. 병력 시즈 모드 스캔, 스캔만 잘 뿌리면 됩니다. Dragoon이 빠졌거든요. 한번 빼요. 어, 어, 많이 열려졌으니까. 일단 후속만, 후속만 잘 모아서 이거 싸우면 이길만 합니다. 얼음 한 번에 다 썼기 때문에 열두 시 띄우세요. 열두 시 띄우고 세 시 먹었고 열두 시 띄우고 이제 병력 갈무리 다 하면서 이거 얼음 풀릴 때쯤에 갈 거예요.
네.
자, 뒤에 그 vulture 세 마리, 센터에 vulture 세 마리 다 갖고 오세요. 지금 병력 다 갖고 오세요. 이거 탱크 dragoon 닿을 만큼만 한 시즈 모드에서 낚아먹으세요. 때리게. 풀리는 순간 바로 달려들 거예요. Siege mode, siege mode. 싸워, 싸워! Defensive. 그렇지! 그대로 앞마당 go! 어차피 셋이 먹으면 돼요. 자, 여섯 시 vulture 세 마리만 보내면서 앞마당 잡으세요. 지금 다 오면서 터렛 하나 받고요. Vulture 뭐 드라 있으니까 천천히 앞마당 깨면서 하면 됩니다. 급할 게 하나도 없어요. 후속 다 오고 셋이 먹고.
셋이 골리앗으로 털을게요. 아니다. 일단 드라놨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탱크 살짝 전진할게요. 넥서스 닿을 만큼. 앞에 이제 마인 깔아주고요. 포토에 안 맞을 정도만. 자, 마인을 굳이 무리해서 안 까도 될 것 같아요. 손 말리니까 계속 두들겨 맞으니까. 그죠? 병력만 잘 모으고 이제 셋이 먹으세요. 셋이 일꾼 다 붙이세요. 어, command 제자리에 놓고요. 이제 후속 오세요. 칠 벌 원탱 여섯 시로 가세요. 이거 칠 벌 원탱 여섯 시 vessel 하나 갖고 오세요. 그리고 일곱 시 확인. 일곱 시 그냥 vulture 두 마리 가세요. 앞마당에 있는 vulture. 어, 그렇지. 자, 여섯 시 올라가세요. 캐논 점사. 일 못하게 하세요. 와!
와! 와, 미쳤다. 존나 잘한다.
야, 랜딩님 좋았습니다.
와, 진짜 스승. 아,
야, 소화 잘하셨어요.
와,
다크를 하면은 이렇게 타이밍이 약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아니 무슨 판단하는 게 소름 돋아. 와.
근데 삼 판 이 선입니다, 랜딩님.
예, 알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집중하겠습니다. 네.
아직 이긴 거 아닙니다.
아직 알겠습니다.
예. 야, 이거 좀 아쉽네. 와, 와, 이거 아쉽다.
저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와.
정말로.
야, 이제는 토스가 자원줄이 없어요. 야, 지지. 어? 야.